네, 이번에는 체지방량 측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체지방이라는 것은 몸 안에 있는, 여러분들 몸 안에 있는, 어, 지방의 양을 말하는 건데요. 보통 헬스장이나 이런 곳에 가면 인바디, 인바디 기구를 이용한 측정을 해서 뭐 근육량, 뭐 지방량, 여러 가지 이제 뭐 수분 함유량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측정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이, 어, 키와 몸무게 재는 기구인데요. 이 기구만 통해서도, 어, 바로 자동으로 여러분들 비만도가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만인지 아니면 고도 비만인지 정상인지 아니면 저체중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거든요. 어, 지금 저와 함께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신발을 벗고요. 또 옷을 벗고 올라가는 학생도 있고 그냥 올라가는 학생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옷을 입고 올라가겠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고, 여기 보면은, 어, 남, 여자, 남자, 어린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 몸무게, 키, 비만도, 퍼센테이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남자니까 남자의 예, 표시를 누르고 이대로 올라가서 발끝을 예, 맞추고 몸을 쫙 펴야 되겠죠, 그죠? 네, 측정했습니다. 그러면 키, 몸무게, 그 다음에 비만도가 나옵니다. 비만도 계산은 자동으로 됐고요. 그리고 비만도 측정기 사용법 이렇게 옆에 보면은 판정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이 판정 기준에 본인의 비만도를 보고 아, 예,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체중 미달이다, 아니면 비만이다, 고도 비만이다, 이런 것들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예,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는 게 바로 BMI 측정입니다. 이 BMI 측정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의 그렇죠, 비만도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내가 비만이다 또는 뭐 비만이 아니다, 체중 미달이다, 이런 것들이 판정이 나오면 내가 운동을 해야 되는지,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또는 영양, 영양 섭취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울 수 있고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주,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이고, 어, 지금 혹시 여러분들 뭐 장기간 지금 방학이 계속됨으로 인해서 뭐 개학이 연기되고 함으로 인해서 뭐 집에 있거나 해서 이제 영양 섭취가 너무 과도하게 돼서 이제 요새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확진자, 확진자로 지금 분류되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서 예, 운동을 하기 바랍니다. 예, 평가가 시작되면 마찬가지로 단시간에 여러분들 체중을 조정하고 할 수 없습니다. 어, 어떤 학생들은 오늘 아침 굶고 어제 저녁에 굶고 그러면 좀 내려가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큰 영향이 없습니다, 여러분. 꾸준히 해서 체중을 그렇죠, 정상 범위까지 어, 내려야, 맞춰야, 정상 범위에 맞춰야만 여러분들의 어떤 이 비만도가, 어, 정상적으로 나, 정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 운동장으로 달리기 하러, 어, 나가세요. 네, 저는 지금 오십 미터 달리기 측정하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학교 운동장입니다. 네, 측정은 저쪽 멀리 보이는, 음, 팔굽혀펴기 되거든요. 하얀색이 약간 오-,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이 출발선이고요. 출발선에서 선생님 옆에 보이는 이곳, 어, 선이 보이시죠? 그죠? 여기가 도착점입니다. 예, 결승선입니다. 예, 여기 정확하게 오십 미터를 측정해서, 어, 마킹을 해놓은 곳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의심 없이 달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 측정을 할 때 필요한 도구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예, 출발 신호를 알리는 바로 이 깃발입니다. 이 깃발을 힘껏 들어올림으로써 출발 신호를 알리고 여러분들은, 예, 힘차게 뛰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초시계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기록을 정확하게 측정해 줄 초시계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호루라기가 필요한데요. 호루라기는 깃발이라든지 다른 이제 출발 신호를 알릴 수 있는 도구가 없을 때 그때 이제 이용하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 통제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기록지는, 예, 선생님이 별도로, 어, 보관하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할 때, 측정할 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미터 달리기는 순발력을 측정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순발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주 짧은 거리에 어느 정도의 힘을 폭발적으로 낼 수 있는지를 측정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보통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백 미터를 많이 뛰잖아요. 숨을 잘 안 쉽니다. 예. 오십 미터 뛰는데 여러분들 평균 한 육 초대, 칠 초대 정도 될 텐데 그 시간 동안 숨을 쉬지 않고, 그렇죠, 숨을 참고 무릎을 차올리면서 빠르게 달려나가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운동할 때, 그렇죠, 달리기를 할 때, 단거리 연습을 할 때 되도록이면 숨을 참고 뛰어본다든지, 아니면 무릎을 높이 차올리면서, 예, 무릎을 높이 차올리면서 하는 운동을 하면은, 어, 단거리 기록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추가적으로 하체 운동이죠. 하체 운동, 그 다음 줄넘기 운동도 병행해서 하고 복근까지 같이 해준다면 여러분들의 오십 미터 기록을 단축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달릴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 학교 운동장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사, 흙입니다. 흙. 흙이기 때문에 달리다가, 어, 미끄러질 수도 있고요. 또는 다리에 힘이 풀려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참 부상을 많이 당하는데, 음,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어, 내가 뛰다가 뭔가 몸이 좀 이상하다, 안 좋다, 그럴 때는 당장 달리는 것을 되도록이면 중단하고 안전하게, 어, 일단 레-, 라인에 빠져나왔다, 레인에 빠져나왔다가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기회를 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한 번 더 뛰어서 여러분들이 기록도 얻고 안전도, 어, 얻을 수 있도록, 안전에도 부상에도 이제 문제가 안 생기도록 그렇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출발선으로 이동해서 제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출발선입니다. 어, 출발선은 세 개의 레인이 있습니다. 네, 가운데 레인을 비워두고, 어, 첫 번째 레인과 세 번째 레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달릴 겁니다. 어, 달릴 때는 서서 스탠딩으로 해서 달릴 거고요. 어, 결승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출발선에서 찍은 결승선입니다. 여기 멀리 깃발, 이제 바닥에 떨어지는 깃발이 보일 텐데 저기까지가 오십 미터입니다. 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준비, 출발! 네, 달리는 모습 잘 보셨습니까? 제가 뛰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문제점이 많네요. 하지만 무릎을 차올려야 된다는 거, 어쨌든 배에 힘을 주고 숨을 참고 끝까지 달려야 된다는 거, 그것만 명심해서 뛰어주시고 연습해 주시고 달릴 때도 그렇게 뛰어주시면 됩니다. 제 기록은 대충 보니까 한 칠 초대가 정도 나오네요. 아, 많이 느려졌습니다. 저도 운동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학교에 오면은 서로 다 이 운동 능력이 향상된, 향상된 상태에서, 어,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